표를 완성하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x에다가 마이너스 사, 여기다 마이너스 사를 넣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일, 사분의 x자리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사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분의 사니까 사가 되겠죠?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겠고요. 사분의 사니까 일이 돼요. 점을 찍어보자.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일, 사, 일, 사, 이, 이, 사, 일. 점을 찍어보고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형태의 그림이 돼요. 이런 형태. 자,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됩니다. 이렇게 점을 찍어보면 뭐 이렇게 곡선처럼 돼요. 자, 매끄러운 곡선으로 연결한다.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으면 일, 여기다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이, 삼, 육, 마이너스 육, 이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 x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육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육, 여기 마이너스 삼, 이, 아이고, 다시 다시 마이너스 육, 일 여기죠. 잘못 찍었네요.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이 여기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일, 육, 마이너스 일, 육 정도 되겠죠? 요 정도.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육, 이, 마이너스 삼, 삼, 이, 육, 마이너스 일 여기죠. 육, 마이너스 일. 요거를 매끄러운 곡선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을 연결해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비례 그래프는 y는 x분의 a에서요. a가 양수면 이렇게 그려져요. 이쪽에 그려집니다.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그려지고요. A가 음수였다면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 그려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y는 에이엑스는 정비례, 정비례 그래프죠. 얘는 반비례 그래프입니다. 요 정비례 그래프에서 a가 영보다 크면 직선이었죠? 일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었고 a가 음수였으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을 지나네요. 양수면 일, 삼을 지나는 거 똑같습니다. 얘하고 일, 삼 지나는 거 똑같고요. 음수면 이, 사를 지나는데 얘는 직선, 얘는 곡선. x축과 y축가 만나지는 않습니다. 만나지는 않는데 이렇게 가까워져요. 만나지는 않는데 이렇게 가까워져요. x축과 한없이 가까워집니다. 이렇게 가까워지게 되겠어요.